문화 열두 번째, 이제 심리적 안정감을 느낌으로가 아니라 지수로 관리하라는 것입니다. 즉, 이제 실수해도 괜찮고 자유롭게 발언을 하고 그리고 도움을 자유롭게 요청할 수 있는 그런 문화를 만드는 게 심리적 안정감, 그렇게 느끼는 그 자체를 이제 심리적 안정감인데요. 심리적 안정감이 높을수록 이 조직 문화가 굉장히 긍정적이라는 거죠. 즉, 심리적 안정감의 지수는 어, 발언 안전, 그러니까 즉 어, 자유롭게 발언을 해도 내가 이렇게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그 지수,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일에서 만약 오에서 어, 일에서 오부터 해서 이제 지수로 관리를 할 필요가 있는 거고요. 두 번째는 이제 어, 이제 포용하고 존중을 한다던가 뭐 이런 문화고요. 어, 세 번째는 실수 수용 이런 거, 이제 내가 실수해도 괜찮다라고 느끼게끔 하는 거고, 네 번째는 도움 요청 안전 뭐 이런 지수입니다. 그래서 내가 자유롭게 상대방한테 도움을 요청해도 이게 안정감 있게 보호할 수, 보호될 수 있다라고 느끼는 그 감, 감정이죠. 그래서 이걸 지수화해서 관리를 하는 것도 의미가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